창세기 4장 8절부터 보겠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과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달려들어 그를 죽이니라. 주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가 말하기를 나는 모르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부르짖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이제 너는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으리라. 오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깊이 상고해야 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내가 아우를 돌보는 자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형제들을 돌볼 의무가 있습니다. 이 가인은 아우를 죽이는 것은 자기 의무지만은 아우를 돌보는 것은 의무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보게 되면은 또 초대교회의 시작을 보게 되면은 교회라는 것은 제일 먼저 하는 것이 교회 내에 있는 형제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형제들이 궁핍할 때 그들을 돌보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사도시대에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다 교회에 갖다 주니까 사도들이 그것을 성도들에게 골고루 나눠주니까 핍절한 것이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 인류 역사 6,000년이 되고 또 교회가 최초로 생긴 지 2,000년이 된 오늘날 초대교회와 지금 교회를 보게 되면 정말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누가 가난해서 끼니가 없는지, 누가 집에서 쫓겨나게 됐는지 이것도 알지 못하고 내 걱정만 하고 사는 이런 시대입니다. 과연 내가 내 아우를 돌보는 자니까? 주님께서는 오늘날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참 과부를 먼저 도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과부들에게 도울 자식이 있으면 그 자식으로 그 어머니를 섬기게 하라고 그랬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보게 돼도 항상 구제가 따랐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한다면은 구제가 따랐습니다. 구제가 따랐는데 그 구제는 다른 교회에 있는 어려운 형제들에게 물질을 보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물질 받은 것 중에서 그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어려운 교회 형제들에게 보냈고, 특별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열심히 헌금을 했습니다. 사실 요즘 보면은 성도들이 많은 물질을 낭비합니다. 쓸데없는 돈을 많이 씁니다. 사실 일주일 내내 쓸 것을 안 쓰고 참 절약해가지고 온다면은 얼마든지 큰 일을 할 수 있는데 그저 쓰다가 남는 거를 주님께 드리니까 결국은 교회가 핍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우리는 형제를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형제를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고 이것이 바로 참 주님의 사랑입니다. 지금 아벨 같은 사람, 이런 아벨 같은 사람이 교회 안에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예. 이런 사람들은 항상 가인 같은 형제들에게 영적으로 죽임도 당하고 참 심령적으로 죽임도 당합니다. 아벨 같은 사람의 특징은 심령 속에 모든 그 의의 말씀에 확신이 있고 또 안에 찬송도 들었고 또 질그릇 안에 보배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도 없앨 수 없습니다. 그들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죽이는 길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많은 아벨들이 가인들에게 교회 내에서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창세기 말씀이 과거가 아니라 이것이 바로 지금 일어난 현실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인간이 최초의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를 열매를 먹고 난 후에 선악을 알게 되었을 때 최초로 저지른 죄가 바로 살인입니다. 살인입니다. 물론 최초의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뺀 것이요, 또 더한 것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통째로 변질시켜버린 것이지만 이것 때문에 죄를 짓게 됐고, 죄를 짓게 되다 보니까 최초로 나온 범죄가 살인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옛사람의 말한 바 너희는 살인하지 말라 했지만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하였느니라. 이 주님의 말씀에 비춰보면은 교회 안에서 지금 얼마나 많은 살인이 있습니까? 어떤 큰 교회 한 몇천 명 되는 교회에서 주일날 성찬을 하는데 그 교회가 지금 두 파로 나눠가지고 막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법정에 소송을 내고 있습니다. 교회 내부에서 두 파로 나눠서 서로 잘했다고 법정에다가 소송을 내고 있는 상태에서 성찬을 하니까 어느 집사님이 앞으로 걸어나가더니 성찬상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미워하고 살인하는 교회에서 무슨 성찬을 하느냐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뒤집어 엎은 사람도 나쁜 사람이지요. 그러나 그것을 또 그대로만 우리가 나쁘다고만 그럴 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주님의 메시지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오늘날 우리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구나.
미워하는 게 바로 살인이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형제를 보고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이 가인은 아벨을 죽여놓고도 나는 모르나이다 그랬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죄인지 모릅니다. 죄인지 모릅니다. 그 미워하는 마음으로 앉아있으면서도 죄인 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찬상을 들어푼 그 교회의 경우에 왜 그렇게 됐는가 하면은 성가대 여집사님과 또 장로님 사모님과 싸움이 붙었는데 여집사님이 장로님 사모님의 따귀를 때려서 결국 목사님이 장로님 사모님의 편을 들어가지고 그게 싸움이 된 거예요. 그게 결국 미움이 싸움이 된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 난리가 난 거예요. 참 요즘도 가인과 아벨들이 지금 교회 안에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인의 특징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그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인 자마다 확실하게 알고 있고 현장 검증을 할 때 수갑을 차고서 그는 자기가 죽인 장소까지 안내를 해서 죽인 모습까지도 다 재현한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마지막 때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형제를 지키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 1서 5장 1절 4절 요한 1서의 내용을 전체를 보면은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없다 그랬습니다. 하물며 미워하는 자에게 어찌 그 사랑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은 하나님께로 난 사람을 또 사랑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고넬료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잘 몰랐지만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또 구제했다 그랬습니다. 구제했다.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구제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베드로를 보냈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도 때로는 도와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 가까이 나타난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 교회라는 것은 우선 내부의 어려운 형제들을 돕고 그 다음에 밖에 다른 교회가 고통을 받으면 돕는다. <laughs> 얼마 전에 어느 좀 그래도 한 몇백 명 되는 교회 목사님을 만났는데 저의 사역을 들어보더니 내가 목사님하고 꼭 동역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 응답입니다. 그리고 저를 도와주겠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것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예? 이게 그런 형제 사랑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선교사 출신이거든. 중국 선교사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선교하는 이 목사의 심정을 알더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요즘 큰 교회들이 왜 그렇게 선교하는데 인색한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참 꼭 목사님하고 같이 동역을 해야 되겠다고 그래서 10월 달부터 이제 버스를 대절해서 멕시코에 가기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만 10년이 되니까, 교회가 개척한 지 만 10년이 되니까 또 이렇게 도울 교회도 보내주시고 한마음이 되는 교회도 보내주시고 참 너무나 감사합니다. 참 이 선교사역이 가정 식구들도 이해를 못합니다. 저희 가족들이 일체로 저를 서포트하는 게 없어요. 그렇게 돈들도 많고 그런데 이게 이만큼 영혼 살리는 일이 사람들이 가볍게 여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마지막 때는 이 영혼을 살리는 건 뭐 그건 고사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들도 없습니다. 이게 마지막 때 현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천국 가가지고, 천국 가가지고 오늘 아침에 오는데 이 찬송밖에 안 나와요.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이 땅에선 영광 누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은혜로 주낯을 비없는 것, 그 아름다운 영광일세. 이 찬송이 나옵니다. 11월 4일이면 이제 만 10년입니다. 참 모든 게 주님의 은혜고, 주님의 은혜고, 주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능력임을 제가 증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룟 유다는 참 이 주님 앞에 많은 죄를 용서받은 그 여인이 자기의 모든 그 가진 전 재산인 향유를 주님의 머리에 다 부을 때에 이 가룟 유다는 너는 왜 이 돈을 허비하느냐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도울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건 그것이 아니라 자기가 훔쳐가려고 그런 거죠. 다른 제자들까지도 거기 동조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여인이 하는 것을 두라. 그 여인은 자기 할 것을 했다. 형제 중에 누가 가장 귀합니까? 그 당시에 형제 중에 가장 귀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에게 다 부었습니다. 그분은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너무 가난하잖아요. 그분은 집도 없습니다. 집도 없습니다. 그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제도 우리 그 필라델피아에 있는 장로님하고 우리 매부 되시는 장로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아, 이젠 가족들도 생각하지 되지 않겠냐고. 아, 누가 모르나요? <laughs> 그렇게 엘리야처럼 살면 되겠냐고. 아, 어느 교단에 속해가지고 좀 퇴직금도 받아야지. 누가 모르나요? 우리 같이 이렇게 말씀대로 믿는 사람들 누가 받아줍니까? 그렇기 때문에 좁은 길로 가는 길이 이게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중에 주님 만날 때 위로받을 생각을 하고 우리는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모든 교회들이 정말 가까이 있는 형제들은 안 도와주고 이상한데 이복에다 갖다 돈을 퍼다 주고 뭐 그냥 세상에다가 돈을 갖다 퍼줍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캐토릭의 그 수녀님은 말이죠. 평생을 힌두교 사람들에게 일단 구제를 하면서 복음 전한 게 아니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면 핍박을 받았죠, 당연히. 나라장으로 절대로 장사를 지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거 보면은 요즘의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자선사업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결국은 가룟 유다가 시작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들이 정말 교회 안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 돌보지 않고 엉뚱한데 기부해가지고 이름 나타내고 이런 것들을 많이 봅니다. 정말 우리는 한국이 지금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보다도 그 교회 가운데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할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핍박을 받아요. 왜 크리스찬들은 너희끼리만 도와주느냐? 이렇게 핍박을 받을지 몰라도 당연히 구원받은 사람들을 먼저 도와주는 게 우리의 임무입니다. 주님께서 그랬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고 그랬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항상 함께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 도와주려고 하면 평생을 돈 벌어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를 돌보는 자이니까 이 얘기는 자기 스스로가 뭔가 책임을 느낀 겁니다. 우리는 형제를 돌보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가 10절에 보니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네게 부르짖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이제 너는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이브에게 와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동일한 말씀을 묻고 있습니다. 핏소리가 부르짖는다. 피가 말합니다, 여러분. 피가 말합니다. 히브리서 12장에 보면은 24절 보면은 하늘에 가보면은 아벨의 피보다 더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리는 피에 이르렀느니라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4절 아벨의 피보다 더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리는 피에 이르렀느니라. 그건 뭡니까? 아벨은 원수를 갚아달라고, 그 아벨의 피는 원수를 갚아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했지만 그 뿌리는 피는, 그 뿌리는 피로 우리가 정결케 됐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는 피입니다. 스데반의 피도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는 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것을 말하는 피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6장 10절에도 보면은 목배인 영혼들이 우리의 원수를 언제 갚아주겠습니까? 이 아벨의 피처럼 원수를 갚아달라고 이렇게 외치는 피소리도 있고, 주님과 스데반처럼 또 많은 순교자들처럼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그러한 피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게 되면 피에 관한 말씀들이 나옵니다. 민수기 35장 33절에 보게 되면은 누구든지 피를 흘려서 사람을 죽이게 되면은 땅이 더러워지는데 땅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사람의 피를 흘려서 땅에 떨어뜨리면 깨끗하게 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마태복음 27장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은 빌라도에게 참 그 피를 우리에게 돌리라고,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그 한마디 때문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십자가 사건 이후의 인류의 역사는 유대인들의 고난의 역사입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그랬다. 이 사람들이 이거를 이해를 못합니다. 이 사람들이 역사를 공부하고 자기네 참 역사만 공부해도 그 말을 자기 조상들이 한 것을 안다면 뭔가 깨달을 텐데 아직까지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그 사람의 피를 왜 우리에게 돌리려고 하느냐, 이것을 막고 늘어졌습니다. 참 이런 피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고, 인류의 역사는 사실 피의 역사입니다. 우리 한국만 봐도요, 피의 역사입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왕권이 바뀔 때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피를 흘렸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피를 흘린 사람의 피를 또 흘려야 되기 때문에 인류의 역사는 피의 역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인이 됐기 때문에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피를 흘려야 되는 그 살인을 하게 되니까 또 살인한 사람의 피를 흘려야 되고, 그러면 또 흘려야 되고 또 흘려야 되고, 결국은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피의 역사는 계속될 것이요, 바로 피의 역사가 바로 전쟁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가인에게 너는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에는 아담의 죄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는다고 그랬는데, 이제 땅에서 경작한 것을 먹는 가인까지도 사람까지도 이제는 저주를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저주에 관해서 우리가 조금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이 저주는 누가 우리를 저주한다고 해서 저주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저주를 받는다고 그럴 때 우리가 그것을 행하면 저주를 받는 거지. 그러나 우리는 이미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마다 이미 저주를 받은 자라. 그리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모든 저주로부터 다 속량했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예수의 피의 능력입니다. 그 예수의 피는 우리를 저주로부터 속량한 것이요, 가인이 흘린 피는 자기 자신을 저주한 피가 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캐토릭에서는 지금 캐토릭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을 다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트렌트 공회에서 발표한 그 교리서를 배우게 되면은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캐토릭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다 저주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어떻게 써 있는가 하면은 교황의 교리 칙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든 이것을 믿지 않으면 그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지 않는 것은 어떤 저주도 전혀 신경 쓸 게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참 이 저주란 말에 대해서 참 이 고상한 신학자들이나 이 설교자들은 잘 쓰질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때로는 저주를 받으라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에 그 염소의 무리들에게, 민족을 심판할 때 염소의 무리들에게 말해요. 염소의 무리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들은 행하지도 않고 행했다고 그랬습니다. 가인처럼 죽여놓고 죽이지 않았다는 것 똑같습니다. 행하지 않은 것을 행했다고 어거지를 쓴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했죠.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렇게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5장 21절의 말씀처럼 참 죄가 없는 분이 죄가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저주가 되어서, 그렇죠? 우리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대신 저주받았다. 이게 바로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저주에 대해서, 그러나 우리가 말씀 안에 있는 또 주님의 경고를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내일 아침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누구도 우리를 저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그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이제는 구원은 받았지만은 우리가 축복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의 두려움으로 떨면서 항상 그 말씀 안에 거해야만 자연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